안녕하십니까. 인하대 경영대학 명예교수 이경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워순환 패러다임과 완전기능경제의 세 번째 주제인 자기정화와 완전기능경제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원래 이 강의를 준비할 때 세 번째 시간은 파워의 주기적 순환과 경제 발전이라는 주제를 갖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간에 이 순서를 좀 바꿔서 파워의 주기적 순환과 경제 발전은 네 번째 강의 주제로 삼고 오늘 이번 시간에는 자기 정화와 완전 기능 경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파워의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거나 동시다발로 작용하는 그런 시장은 바로 자유경쟁 시장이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나 경제 주체들에게 작용하는 파워의 비합리 조건이 일어날 때 바로 불완전 경제 시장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불완전 경쟁 시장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바로 자기 정화가 필요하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런 자기 정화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기 정화라는 것은 뭐냐면은 파워의 비합리 조건을 제거하여 생명력을 활성화하는 그런 프로세스며, 이런 자기 정화는 주체적 자기 정화와 객체적 자기 정화로 구성된다 하는 것입니다. 즉 주체적 자기 정화는 뭐냐면은 스스로 자기 정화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기 반성과 새로운 도약을 위한 형성 욕구에서 자기 정화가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주체적 자기 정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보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성취 행동을 한다든가, 사회적 질서의 자율적 준수라든가, 우리가 사회나 제반 법규를 자율적으로 준수하는 것이 바로 주체적 자기 정화를 의미합니다. 또한 자아실현 자유의지를 개발한다든가, 가치와 학습 또는 양심에 따른 행동 또는 자기감사, 인성 5역량 기반 자아정체성 개발이라든가 규칙적인 행동 등이 있습니다. 또한 객체적 자기정화는 뭐냐면은 사회적 학습에 의해서 바로 자기정화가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예를 보면은 성취행동에 대한 사회적 학습에 의해서 자기정화가 일어납니다. 자, 그렇다면 사회적 학습이 무엇이냐 하면은 그 사회적 학습은 타인에게 일어난 일을 관찰하거나 듣는 것에 의해서 행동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즉 타인으로부터 성취행동을 관찰을 통해서 바로 이것이 자기 학습이 되면은 자기 정화, 즉 객체적 자기 정화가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객체적 자기 정화는 성취 사회 행동을 학습하거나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을 지각하거나 경쟁과 협력의 질서를 학습하거나 사회적 감사 기능이 효율적으로 작용하거나 생명력의 가치를 만족하는 사회적 파워나 가치화를 기반으로 창출된 사회적 파워를 지각할 때 바로 객체적 자기 정화가 일어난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체적 자기정화는 뭐냐면 자기 주도적으로 자신의 생명력을 활성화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의미하고, 객체적 자기정화는 생명력의 활성화를 위한 환경, 즉 사회적 학습에 의해서 바로 자신의 생명력을 활성화하는 그런 환경 속에 자기가 들어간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주체적 및 객체적 자기 정화에 의해서 정말 완전 기능 행동이 일어나는가 하는 것에 대한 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표 3-1은 보시게 되면은 인천에 있는 204명의 중학생의 성취행동 수준에 따라서 이들을 4개 군으로 분류했습니다. 좀 전에 우리는 성취행동 뭐라고 설명드렸냐면은 주체적 자기 정화를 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 성취행동은 바로 행동의 합리성, 일관성, 긍정성, 자율성을 의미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 1군을 보시게 되면은 행동의 합리성, 일관성, 긍정, 자율성을 모두 잘 하고 있는 그런 학생들입니다. 그러나 3군 학생들을 보게 되면은 이 성취행동 요소 4가지 합리성, 일관성, 긍정성, 자율성을 모두 마이너스로 나타나고 있죠. 즉 이들은 바로 이러한 4가지 행동을 잘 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내용을 통해서 그림 3-를 보게 되면은, 자, 3-를 보시게 되면은 1군에 있는 학생, 즉 성취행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1군 학생들을 보시게 되면은 창조, 보존, 결합, 지배, 귀속 이 다섯 수준이 모두가 잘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3군의 경우 바로 성취행동을 하지 않고 있는 이런 학생들의 경우는 보게 되면은 창조, 보존, 결합, 지배, 귀속 모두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바로 성취행동을 통해서 주체적 자기 정화를 도모할 때 완전 기능 행동이 일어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실증된 연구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장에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객체적 자기 정화입니다. 즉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성취사회 행동을 통해서 객체적 자기 정화가 일어난 예를 볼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성취사회 행동을 잘 살펴보게 되면은 성취사회 행동은 자신이 속한 사회로부터 성취 행동에 대한 사회적 학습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표 3-2는 우리나라 제조기업의 조직원들의 성취사회 행동 수준과 파워 다수 활성화 수준입니다. 자, 여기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성취사회 행동이 1군이 가장 낮고요. 그리고 5군이 가장 높습니다. 자, 성취사회 행동이 가장 낮은 1군 56명의 사회 구성원들을 보시게 되면은 창조, 보존, 결합, 지배, 귀속 다섯 속성이 잘 활성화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취사회 행동이 아주 높은 이런 5군에 있는 72명의 사회원들을 보게 되면은 이러한 다섯 가지 속성, 창조, 보존, 결합, 지배, 귀속 다섯 속성이 모두 잘 활성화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표 3-2의 실증 연구로부터 성취사회 행동을 통해서 바로 개인의 생명이 활성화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 성취 사회 행동은 바로 자신이 속한 사회로부터 성취 행동의 지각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바로 경제 주체들이 자신이 속한 사회로부터 성취 행동을 지각할수록 이들의 생명력은 활성화되고 있다는 것이 실증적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경제 주체들이 자기가 속한 사회나 사회적 파워로부터, 즉 경제적, 가시적 또는 비가시적 파워로부터 또는 자기가 속한 이 사회로부터 성취 행동을 지각할수록 이들의 생명력은 활성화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유경쟁시장을 지속적으로 형성하고 만들어 나가기 어떻게 될 것입니까? 경제 주체들이 바로 주체적, 객체적 자기 정화를 도모해야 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경제 주체들의 주객체적 자기 정화는 바로 이들의 사회 동학에 작용하는 파워의 비합리 조건을 제거하고 자유경쟁시장을 형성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말하는 이 자유경쟁시장 실상은 어떻습니까? 자유경쟁시장은 바로 경제 주체들에게 조건적, 긍정적 존중을 요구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즉 이 조건적 긍정 존중이 뭐냐 하게 되면은 바로 조건적 긍정 존중은 시장이 제시하는 가치의 조건을 만족하는 경제 주체들이 바로 경제적 목적을 달성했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조건적 긍정적 존중을 제시하는 그러한 조건을 가치를 만족하지 못한 그 경제 주체들은 시장으로부터 탈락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조건적 긍정적 존중이 제시하는 가치의 조건은 경제 주체들에게 파워의 비합리 조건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자유경쟁시장에서는 우리는 바로 뭐냐면은 파워의 비합리 조건을 피할 수 없습니다. 즉 모든 경제활동에서 바로 경제 주체들은 바로 파워의 비합리 조건을 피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유경쟁시장을 위해서는 바로 지속적으로 주체적이고 객체적인 자기 정화가 계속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와 같은 주체적이고 객체적인 자기 정화를 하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으냐 하는 것입니다. 그건 바로 주객체적 자기 정화를 위해서는 생명력의 가치에 기반한 문화가 요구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지난번 국가 경제에서 문화적 접근에서 봤을 때 그 문화는 무엇이냐 하게 되면은 문화는 경험을 해석하고 자율적 사회 행동을 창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약에 이와 같이 생명력의 가치를 기반한 문화를 가질 때 바로 이러한 경제 주체는 언제나 주체적이고 객체적인 자기 정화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기 정화가 바로 뭘 하느냐? 바로 자유 경쟁시장을 계속적으로 형성해 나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문화는 학습으로 획득된 지식이므로 생명력 가치에 대한 경제 주체 학습은 바로 생명력 가치 문화 형성을 촉진합니다.
이렇게 될 경우 경제 주체들의 생명이 활성화되고 생명력 가치가 포함된 그런 파워가 창출됩니다. 이런 생명의 가치를 포함한 파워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림 2-1에 여기 그림 2- 바로 보면 경제주체 사회동학 모형입니다. 이래 사회동학에 흡수되어서 새로운 사회동학이 되고 다시 경제주체들에게 객체적 자기 정화를 유발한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생명력의 가치 문화를 기반하는 경제 주체들의 주 객체적 자기 정화는 바로 지속적으로 자유경쟁시장 기능을 한층 높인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주 강조해서 말씀드릴 것은 바로 뭐냐? 자유경쟁시장에서 경제 주체들에게 파워의 비상 조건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들은 바로 자유경쟁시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느냐? 주체적이고 객체적인 자기 정화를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주체적이고 객체적인 자기 정화를 위해서는 뭐냐? 생명력에 기반한 가치 문화가 형성되어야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 경제 주체들은 바로 생명력의 가치를 학습을 통해서 생명력의 가치를 기반하는 그러한 문화가 성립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은 생명의 가치가 경제 주체들의 지배적 문화가 될 경우 자유 경쟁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생명력의 가치를 기반하는 그런 문화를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그러한 문화를 인성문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인성문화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게 되면은 인성문화라는 것은 인성 오역량의 가치를 기반으로 형성된 그러한 문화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인성 오역량이 무엇이냐 하게 되면 바로 인간의 인성 오역량은 생명력에 포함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생명력은 바로 인성 오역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림 3-1을 보시게 되면은 이 인성 영향 시스템을 보게 되면 제일 바깥에 파워의 다섯 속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파워의 다섯 속성은 자아실현 경향성, 즉 생명력을 포함하고 있고 그 생명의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선천적인 인성 오역량이 포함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인성 오역량 안에 다시 말하면 창의성을 중심으로 하는 인성 오역량 핵이 존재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 생명력은 인성 영향 시스템에 내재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인성 영향 시스템은 선천적인 것으로서 생명력과 파워 오속성으로 구성되며 전인격을 만들어내고 완전 자아실현한 내적 프로세스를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그림 3-는 바로 인성 영향 시스템을 의미하고 있고, 이 연상 시스템 안에 제일 바깥에 파워 오속성이 있고 그 안에 자아실현 경향성, 즉 생명력이 존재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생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생명력, 즉 자아실현 경향성, 인성 5역량, 이건 창의, 정서지능, 가치와 자아실현 자유의지 및 자기정화 영향을 의미하고 또 이것은 창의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인성 영향 시스템에 대해서는 우리가 파워순환 패러다임에 대해서 강의를 할 때 여러분과 함께 자세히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또한 창의성은 인성 영향 시스템 핵이고, 이런 창의성은 새로운 도약이라는 동기를 만들어내고 근원을 찾고 근원으로부터 새로운 것을 이끌어냅니다. 따라서 생명의 가치는 바로 자아실현과 인성 오역량의 가치를 의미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아실현 경향성은 사람을 하여금 자아실현으로 나아가는 그런 능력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에 대한 학습은 바로 인성 문화가 형성된다. 즉 뭐냐, 자아실현과 인성 오역량에 대한 학습이 바로 인성 문화를 만들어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좀 전에 설명드린 것이 문화는 바로 가치 학습으로 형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성된 인성 문화는 다시 경제 주체들의 주객체적 자기 정화를 유발하고 지속적으로 자유경쟁 시장을 한참 높일 뿐 아니라 바로 시장 실패를 제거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인성문화는 지속적으로 자유경쟁 시장을 만들어내고 그 자기 정화를 도모하기 때문에 바로 자유경쟁 시장이 지속 유지됩니다. 이런 경우에 시장 실패가 일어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인성 영향 시스템은 바로 선천적인 것이므로 자유경쟁 시장은 자연적이고 자생적이며 자율적인 시장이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자유경쟁 시장에서 인위적인 것이 아닙니다. 또는 인간이 계획적으로 또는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것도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즉 자유경쟁 시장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바로 인성 영향 시스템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자유경쟁 시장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인간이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바로 자유경쟁 시장의 능력을 회복하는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바로 자유경쟁 시장은 인간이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생명력으로부터 형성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생명력은 어디서 온 것이냐? 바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흙으로 빚으시고 인간에게 그 생명력을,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력을 만드셨습니다. 그 인간이 가진 그 생명력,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생명력이 바로 자유경쟁시장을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글로벌 경제를 보면은 여러 가지 이즘에 의해서 경제가 운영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또한 정치의 경우에도 보면은 이즘에 의해서 정치적인 어떤 목표가 설정되고 그것에 의해서 국가 경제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즘은 바로 인간이 만든 그런 것입니다. 인간이 만든 그 이즘에 의해서 경제를 일으켜갈 때는 바로 시장 실패가 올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그 생명력에 의한 국가 경제, 그 생명력에 의한 자유 경쟁심을 만들어갈 때 국가 경제는 성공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준 그 생명력을 활성화하는 그러한 국가 경제 시스템을 구성해야 될 것이라 믿습니다. 이러한 생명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와 같은 지식을 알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강의에 참석한 여러분들에게도 모두 감사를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생명력을 기반으로 하는 파워순환 패러다임, 즉 파워순환을 중심으로 하는 국가 경제 발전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